자, 이천이십 년 구월 나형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어, 에이엔 플러스 이항이란 것을 다음과 같은 귀납적 정의로 어, 합니다. 맞죠? 에이엔이 에이엔 플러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위에 거 선택하고 에이엔이 에이엔 플러스 일보다 클 때는 아래 거 선택하래요. 알겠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에이삼은 이라고 되어 있고 에이육은 십구인 상황에서 에이원이 될 수 있는 것들에 모두 다 구해서 더하래요. 에이원 구하는 문제죠. 에이원 구하는 거. 에이원이 궁금해 이런 거지. 에이원들이 궁금해. 일단 제일 먼저 얘들아, 선생님은 삼 항이 주어져 있고 육 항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알겠어 얘들아? 이걸 최대한 이용을 하고 싶겠죠. 그럼 n에다가 사를 집어넣는 게 일단 먼저일 것 같습니다. 알겠죠 얘들아? n에다가 사를 집어넣어서 일단 유출해 봅시다. 얘는 a 얼마가 되겠습니까 얘들아? 육이 되면서, 그지? 시작할까요? 이 에이 포 플러스 얘는 뭐가 되겠어? 에이 오 맞나요? 다음 에이 포 플러스 에이 파이브가 되겠죠. 위에 거 선택할 때는 에이 포가 에이 파이브보다 작거나 같고 아래 건 에이 포가 에이 파이브보다 더 클 때겠죠. 돌아갑니까 얘들아? 어, 일단은 적고 시작하셔야 되겠죠. 이거는 모르니까는. 다음 n에다가 또 삼을 집어넣으면은 이번에 에이 오에 대해서 정의할 수 있겠지. 에이 오라는 것은 그러면은 이 에이 삼 플러스 에이 사가 되어지고 얘는 에이 삼 플러스 에이 사가 되어지겠죠. 돌아갑니까 제자들? 생각이란 걸 좀 하셔야 됩니다. 느낌대로 따라와 주시면은 감사합니다. 알겠죠? 감사합니다. 이 값이 일단은 얼마라고 알고 있죠 제자분들? 십구라고 확실히 알고 있고요. 그쵸? 이해되셨습니까? 다음은 에이 쓰리가 얼마인 거 알고 있다 얘들아? 이란 거 알고 있거든. 그럼 이제 생각을 합니다. 에이 삼이 이란 거 알고 있다 했다 분명히. 알겠지? 그럼 얘는 얼마 됩니까 제자들? 사죠. 적읍시다. 사입니다. 얘는 얼마입니까 제자들? 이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런 이야기를 해보자 얘들아. 준비됐어? 벌써 여기서부터 느낌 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아 해볼까 얘들아? 에이 오항과 에이 사항의 대소관계 바로 알 수 있겠지. 이거이거나 이거이더라도 에이 사항에다가 사를 더하거나 에이 사항 이를 더하더라도 이게 오가 된다고 했잖아. 그럼 에이 사항과 에이 오항의 대소관계는 확실히 구별되지. 누가 더 크겠어? 오항이 더 크겠죠. 이걸 택하든 이걸 택하든 오항이 클 수밖에 없잖아. 해석되라. 준영이 안 됐어? 사 항보다 오항이 더 크다고. 그러니까 이걸 선택하든 이걸 선택하든 내 말은 위든 아래든 간에. 그럼 우리 여기서 이제 결정 난다는 거지. 위에 거 택해야 돼, 아래 거 택해야 되겠어? 위에 거겠지. 그 뜻이라고 내 말은. 그러니까 결론은 위에 거 택해서 결론 나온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 식을 알아내는 거죠. 시작. 이 에이 포 플러스 에이 파이브가 얼마더라? 십구이더라 라는 거죠. 십구이더라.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이제 알고 가는 겁니다. 확실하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알겠지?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그럼 이제 에이포가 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해 보면은 얘는 에이쓰리, 에이포고 여기 에이쓰리, 에이포인데, 자, 지금부터 에이쓰리는 확실히 구성되어 있어. 에이쓰리가 얼마라고 이제 문제에서 말했었죠, 제자분들? 이라고 했었습니다. 이. 맞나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저는 뭐 괜찮 안 좋아? 왜, 왜, 왜? 아, 집중해, 집중해. 어, 그건, 그건 나중에 대학생 돼서 다 치료해, 임마. 알겠어? 어, <laughs> 지금, 야, 수능, 수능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되도 않는 지금 여드름 핑계 대면 안 돼요. 어, 에이포랑 이의 대소관계를 일단 아셔야 됩니다. 그럼 이거 지금부터 가정이란 걸 좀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생각이란 걸 해볼까, 얘들아? 생각? 우리 생각대로 T잖아. 재미없나요? 아휴, 재미없구나. 자, 첫 번째 시작. 성님 새끼들 집중. 이거라고 해볼까, 얘들아? 이 에이포라고 해보고, 두 번째 이 에이포라고 해보자, 얘들아. 요거일 때부터 한번 해보자. 에이포가 몇보다, 얘들아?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이파이브는 요거 택하는 거지, 얘들아. 하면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죠. 에이파이브에다가. 준비됐어요? 시작. 이 에이포 플러스 사 플러스 에이포는 십구가 되겠지. 돌아가. 하면 몇 에이포? 삼 에이포는 사 넘어가면서 얼마 됩니까? 십오. 따라서 에이포는 얼마 됩니까? 오. 어, 이거 성립되지? 오케이. 맞지? 가정이. 다음 이거 봅시다. 이거 괜찮아? 계속 글씨 써도 되나? 이 에이포 되면 이제 아래 거 택하는 겁니다. 위에 집어넣으십시오. 시작. 이 에이포 플러스 이 플러스 에이포는 십구래요. 그럼 몇 에이포? 삼 에이포는 얼마 됩니까? 십칠. 에이포는 몇 분의 몇입니까? 삼분의 십칠. 얘 가정의 모순이죠. 안 된다는 거지. 가정의 모순인 거지, 이거는. 따라서 에이포가 오로 고정된다는 거지. 아, 기분 되게 좋죠. 그럼 에이포가 오로 고정되는 순간 에이오도 이제 고정되는 거였지. 그치, 얘들아? 에이파이브는 얼마입니까, 제자분들? 구라는 거죠. 돌아갑니까? 이거 아, 이게 이제 느낌 옵니다. 그러면 에이 삼 항은 이고 에이 사 항은 아까 얼마였죠, 제자분들? 오가 되고요. 돌아갑니까? 다음은 에이 오 항은 얼마가 되고요? 구가 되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에이 육은 얼마 됩니까, 얘들아? 십구라면 여기까지 이제 알겠죠. 그럼 이 패턴대로 다시 이제 우리는 역으로 가야 되겠지. 요 공간이 좀 부족해서 <laughs> 갈게요. 아, 태호 말 믿어야 되는데. 아, 태호 미안하다. <laughs> 공간이 부족하네. 아, 뻘쭘.
태어 쏘리. 아, 우리 조교 말 믿어야 됩니다. 자, 갑니다. 그러면 에이 삼에 대해서 이야기, A, 어, A 아까 사부터 해볼까 얘들아? 에이 사라는 것은 시작합시다. 에이 투와의 비교를 해야 되겠지, 그치 얘들아? 에이 삼은 얼마였지? 이 맞나요? 예. 이렇게 되겠죠. 돌아갑니까? 이때는 에이 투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 얘들아? 이가 되고, 맞나? 다음은 위에 거는 시작 이 에이 투 플러스 얼마 되겠어? 이가 되겠죠. 동의? 네. 에이 포는 얼마라고 했었죠? 에이 포는 얼마 제자분들? 오라고 했었죠. 오. 됐음? 저 공간이 좀 부족하니 다 적고 가자. 헷갈, 나도 헷갈리니까. 태호 에이 삼 얼마였어요? 이, 에이 사는 오, 에이 오는 구, 에이 육은 십구였죠? 자, 이때까지 알고 다시 쓰고 갑시다. 저 공간 좀 부족하니까. 자, 얘도 이제 같은 패턴입니다. 알겠지? 저런 알고리즘을 똑같이 해봅시다. 첫 번째 시작 에이 투가 몇 이하일 때요? 이 이하일 때요 해봅시다. 그럼 시작 위에 걸로 합시다. 넘길까요? 시작 얼마? 오는 이 에이 투 플러스 이가 되죠. 넘기면 삼은 이 에이 투 나누기 할까요? 에이 투는 몇 분의 몇입니까? 이분의 삼. 이거 됩니까? 네, 됩니다. 이건 오케이. 됩니다. 오케이. 두 번째 에이 투가 이보다 크다로 가봅시다. 하면은 넘기면 삼이 됩니까? 에이 투는 삼. 아, 이렇게 해서 케이스가 나뉘는구나. 맞죠, 얘들아? 케이스 이렇게 나뉘는구나. 그럼 이제부터 요런 케이스 하나 하고 요런 케이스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개로 나누셔야 되겠죠. 요렇게 나누시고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패턴이니까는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에이 삼에 대해서 써봅시다. 에이 삼은 에이 삼은 그다음에 시작 이 에이 원 플러스 이분의 삼입니다. 대소관계는 에이 원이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고, 요 놈은 에이 원 플러스 이분의 삼이고 얘는 에이 원이 이분의 삼보다 클 때겠죠. 총 네 가지 해보면 되겠다. 그치 얘들아? 요거 하시고 그다음에 요거는 공간 여기다 쓸게 얘들아. 요거 여기다 쓸게. 에이 삼은 똑같이 시작 이 에이 원 플러스 삼, 여기는 에이 원 플러스 삼, 얘는 대소관계가 에이 원 작거나 같다 삼, 얘는 에이 원이 삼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비교해 주셔야 되겠지. 자, 에이 삼은 얼마로 고정이었냐면 이로 고정입니다. 얘는 이로 고정이에요. 이로. 지금도 네 개를 보여주시면 끝이 난다, 맞지? 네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사 가지네요. 네 가지. <laughs> 재미없어, 미안. 자, 요 케이스 갑니다. 어, 뻘쭘하니까 빨리 갑시다. 얘들아. 이분의 삼 실적 넘기세요. 몇 분의 몇이 됩니까? 이분의 일. 그럼 에이 원 이때 얼마 됩니까? 사분의 일 되겠네요. 이거 맞죠? 맞네. 이, 안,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패턴 알았으니까 좀 빨리 갈게요. 이분의 삼 넘깁니다. 몇 분의 몇 됩니까? 이분의 일 되죠? 유나야, 이분의 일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탈락. 자, 다음 삼 넘깁니다. 마이너스 일이죠. 나누기 이분의 일. 따라서 에이원은 시작 몇 분의 몇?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거 되죠? 예, 됩니다. 다음 삼 넘기면 마이너스 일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따라서 에이원은 마이너스 일인 거는 안 된다는 거죠. 되는 것은 에이원은 몇 분의 몇 하고 사분의 일, 오알 몇 분의 몇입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두 개겠죠. 이 두 개를 뭐하라고 돼 있었지? 더하세요. 다 보면 몇 분의 몇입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최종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할게요.